자, 오늘 포스코DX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중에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의 힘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이 구간에서 확실하게 세력이 바닥을 잡아주고 있구나, 이렇게 좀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 조금 더 큰 흐름을 볼 때 제가 주봉을 강조드리거든요. 그래서 포스코DX 주봉을 보면서 세력의 지지선 명확히 좀 먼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급등이 나왔었고, 이때 보시면 상승할 때 이런 거래량을 확인할 수 있죠. 제가 거래량을 강조하는 이유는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거래량이 없습니다. 자, 세력들이 이런 거래량을 조절하면서 주가를 끌어내렸다라는 거고, 자, 그럼 거래량이 왜 중요하냐면, 거래량은 세력의 돈이 들어가고 나오는 지표의 합이거든요. 그래서 세력들이 절대 속을 수 없는 지표이기, 지표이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눈에 띄는 포인트가 이 검은색 선인데, 자, 주봉상 백이십 주봉선이거든요. 그러니까 백이십일 선과 같은 역할을 하는 장기 이평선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쭉 이렇게 빠지다가 장기 이평선에서 지금 지지 라인이 잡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지 라인이 잡힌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이 가격을 지켜주겠다. 자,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이제는 여기서 바닥을 만들고 상승을 시킬 거야. 우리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일봉으로 돌아보면, 자, 오늘 이제 거래량이 터지고 장대 양봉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삼만 사백오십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삼만 원 언더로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그래서 주식은 우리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가장 단순한 게임인데 그게 어렵잖아요. 그죠? 자, 그럼 이거 하나 보시면 돼요. 지금 주가가 바닥입니까? 아니면 이렇게 쭉 상승한 이런 고점에서 우리가 노려보고 있는 겁니까? 자, 지금 자리는 누가 봐도 바닥이에요. 그죠? 우리는 바닥에서 싸게 들어가야 이 구간을 먹을 수 있는 건데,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는 포스코 디엑스를 움직이는 세력들이 물량을 잡고 있느냐, 그러니까 세력들이 이탈을 했냐 아니면 물량을 잡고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수급을 좀 챙겨보면은, 자, 작년 십이월 역사적인 신고가 찍고 나서 주가가 빠지지 않았습니까? 이때부터 좀 챙겨보겠습니다. 개인은 칠백삼십만 주, 자, 매도 기조로 계속 물량을 털었다라는 거죠. 이 물량이 어디로 갔습니까? 외국인과 기관 주머니로 갔어요. 그래서 외국인이 이백십만 주, 그 다음에 기관이 대략 오백만 주, 둘이서 칠백십만 주를 홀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눈에 띄는 점은 연기금이에요. 기관 중에서도 연기금이 사백사십만 주 홀딩하면, 홀딩하면서 끌고 가고 있다라는 거고, 연기금이 어떤 집단입니까? 자, 확실한 종목, 확실한 기업 아니면은 투자를 못하는 집단이에요. 즉 세력들도 이 종목에 대해서 자신이 있으니까 대략 칠백십만 주를 홀딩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이슈를 좀 챙겨보면요. 일단 시장 분위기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차트가 테슬라 차트거든요.
테슬라가 반등하면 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다시 반등하고 좀 밀리면 따라 밀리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사월, 오월, 유월 달에 자, 확실히 테슬라가 바닥을 다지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최근에 이제 저점을 높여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저점이 높여가는 구간에서는 자, 우리가 이 테슬라의 흐름도 같이 보되 사실 포스코디엑스는 엄밀히 말하면 스마트 팩토리를 만들어주는 회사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포스코 그룹사에서 뭐 양극재 만드는 회사, 이차전지 공장을 지어주다 보니까 이차전지 관련주로 엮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체크를 하되 지금 포스코 내에서 분위기가 좋은 게 어떤 거냐면 자, 그룹 시설 투자 이십조 투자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철강 이차전지, 자, 무인 자동화 공장을 만드는데 이 공장 물량을 누구한테 준다? 포스코 디엑스한테 준다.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주로 엮이는 부분도 있고, 자, 보시면은 포스코가 이천삼십 년까지 생산라인 자동화에 최대 이십조 투입을 하겠다. 그래서 포스코 디엑스는 그럼 이 그룹사의 물량 신규 거래처 일감을 받겠죠. 왜냐하면 포스코 디엑스가 포스코 그룹사에서 알짜 회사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매출도 우상향. 최근에 작년이었죠. 이천이십삼 년도는 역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철강 부분과 이차전지 소재 기업, 오늘도 포스코 퓨처엠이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자, 주요 이 계열사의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공장 수주 물량 이슈 때문에 상승의 힘이 나와주고 있고, 포스코 그룹은 이천이십, 이천삼십 년까지 생산 현장에서 무인, 자동화, 자, 여기 또 한 가지 제가 팁을 드리면 로봇 관련된 이슈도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가 많다라는 거예요. 재료가 많고 실적이 좋다. 그래서 일단 해당 분야에 최대 이십조 원을 투입할 예정인데, 자, 이 금액의 대부분을 포스코디엑스가 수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재료를 바탕으로 확실히 바닥에서 세력의 돈이 들어오고 이런 거래량을 통해서 매집하는 이런 물량을 봤을 때 지금은 매수 자리다. 오늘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장 대비해서 자, 지금 거래량이 없지만은 이제부터 우리가 자, 준비를 해야 된다. 단기로 제가 목표가 말씀드릴게요. 이 산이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이제 주가 쭉 빠지다가 반등 한번 했는데, 자, 이때 보시면은 이 녹색 선이 육십일 선이거든요. 이평선에서 저항받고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대하는 이 형광, 자, 정정할게요. 형광색이 아니라 자, 황금색이죠. 황금색이 이십일 선인데 이십일 선은 확실하게 밟아주고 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자, 사만 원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는 사만 원, 그래도 대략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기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자, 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주분들 걱정할 자리가 아닙니다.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고, 자, 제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소통방에서 어떤 종목을 봐야 되고 어떤 포인트를 봐야 될지 하나하나 이렇게 좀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포스코디엑스도 제가 오늘 좀 잡아드릴 텐데, 자, 최근에 보시면은 우리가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지금 동해가스 테마주로 엮여가지고 저번 주에 우리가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 청산을 했던 종목이고 나머지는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팔월 달에는 뭐 바이넥스 같은 종목도 우리가 이틀 만에 지금 이십 퍼센트 수익 청산을 했었는데, 자, 이때 보시면은 우리가 미리 목표가를 제가 말씀을 드려놓거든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가 소통방에서 매수 타점 목표가 잡아드리고 있고, 자, 팔월 달에 이틀 만에 우리가 이십 퍼센트 수익 챙겼던 종목 바이넥스도 제가 어떤 걸 좀 봐야 되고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미리 말씀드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조금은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요, 보세요. 바이넥스 차트인데 세력의 돈이 들어온 걸 확인하고 지지라인이 구축될 때, 거래량이 없을 때 들어가야 싸게 살 수 있다. 자, 이런 포인트 잡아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우리가 효자 종목이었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세력의 돈이 들어와, 들어온 종목 태성 같은 경우도 우리가 팔월 달에 자, 보시면은 육 일날 들어가서 십사 일날 매도를 했거든요. 일주일 만에 오십오 퍼센트 수익 청산을 했는데, 자, 이때 제가 강조드렸던 게 세력선 매수 타점이었어요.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은 세력선에서 지지라인이 잡히니까 여기서 들어가야 싸게 살 수 있고, 저점 눌림목에서 들어갔더니 빠르게 급등 나올 때 우리는 오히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전략으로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포스코DX 제가 타점을 소통방에서 잡아드릴 겁니다. 주식이 어려운 이유가 내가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되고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될지 이 타이밍을 모르니까 어려운 거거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십일월 달에 미국 대선 있죠. 자, 대선 전까지는 변동성이 클 겁니다. 그래서 해리스가 되든 트럼프가 되든 어디에서 우리가 승부를 봐야 되냐? 정책주에서 급등이 나와요. 이건 매번 반복되는 패턴이거든요. 사 년에 한 번 오는 빅 이벤트입니다. 세력들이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주식을 내가 혼자 하다 보니 이런 정보도 없고 어떤 종목이 주도주인지 정책주인지, 매수는 어디서 해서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될지 이 타이밍을 모르다 보니까 주식이 어려운 건데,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제가 운영하는 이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어떤 걸 봐야 되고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하나하나 잡아드린 내용만 보셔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입장 방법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 더보기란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더보기란을 클릭하시고 제가 입장 링크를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그런데 공개적으로 올려놓다 보니까 지금도 광고업자 영업하는 분들이 이 정보를 그대로 베껴서 다른 데 쓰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인증해 주신 분들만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안 하면 제가 누군지 알 길이 없습니다. 자, 구독자 인증은 간단합니다. 제가 개인 번호도 같이 남겨놨거든요. 공일공 오사팔팔 이팔육칠 번호로 입장이라고 우리 구독자가 맞다라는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확인한 다음에 바로 승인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일단은 입장 대기라고 뜰 겁니다. 그래서 제가 확인할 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시고, 제 개인 번호 올려놓은 이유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정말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지금 시장 같이 한번 이겨내보자. 결국 대선이 우리한테 기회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포스코DX 주주분들, 지금 자리는 기회 자리가 이제 왔다. 바닥에 잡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하시고, 지금 삼만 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언더로만 물량을 잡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 제가 소통방에서 잡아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자, 다만 내가 소통방 입장 못한다는 분들 요청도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도 뭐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 제가 세력 매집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종목 나도 공략하고 싶은데 어떻게 찾냐, 나 못 찾겠다, 이런 분들 요청이 많아서, 그럼 소통방 못 들어오신 분들은 한 달에 한두 개 정도 우리가 스윙 관점으로 매매를 해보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지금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 우리가 같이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결국 매수 타점 목표가가 어렵다 보니 하나하나 제가 잡아드리고 있는데, 자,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칠월에는 대봉엘에스가 있었고 팔월에는 태성과 유한양행이 있었어요. 대봉엘에스 먼저 보시면은 확실하게 세력에 돈이 들어온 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없을 때 눌림목에서 들어가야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매수 타점 목표가 미리 잡아드리다 보니까 편안하게 우리가 끌고 가면서 삼 주 만에 오십 퍼센트 수익 달성을 했었던 종목 대봉엘에스가 있었는데, 자, 이때 제가 어떤 걸 강조 드렸냐면은 재료가 좋습니다. 어떤 재료를 봐야 될지, 그리고 신고가 눌림목 매수 타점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날 문자를 두 개 보내드렸거든요. 그래서 신청해주신 육백삼십오 분 싹 다 보내드렸습니다. 저녁 시간에 보내드렸고 칠월 십일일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당연히 가장 중요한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드렸고 우리가 기대했던 기대 수익률, 리스크 관리 손절가까지 싹 다 잡아드렸어요. 이렇게 잡아드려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조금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태성은 제가 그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유한양행 최근에 굉장히 강한 힘이 들어왔던 종목입니다. 자, 큰 흐름으로 보시면요. 자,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흔적이 있고 그 다음에 신고가 다음 첫 눌림목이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지지 구간을 확인한 다음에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이때 보시면은 유한양행 일단 재료가 너무나 좋죠. 렉라자 지금 신약 에프디에이 승인 기대감이 있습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는 발표나기 전이었고 역사상 최대 실적, 장사가 잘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팔월 칠일에 제가 장 끝나고 신청해 주신 육백오십칠 분 싹 다 보내드렸었고, 당연히 매수 구간 목표가 미리 말씀드리다 보니까, 자, 매수 구간은요, 만약에 오늘 바쁘면 내일 매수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분할 매수하는 원칙으로 매수 구간을 잡아드린 거고, 그 다음에 목표가 구간은요, 그냥 진입하면 한 번에 매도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가장 힘이 있는 종목만 이렇게 공략을 해야지만 수익이 나는 시장인데, 자, 팔월 칠일이었어요. 여기서 확실하게 세력선 복귀하는 걸 보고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급등이 나왔는데, 결국 지금 시장에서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은 눌림목이 끝나면 급등이 나오더라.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십일월에 미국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사 년에 한 번 오는 굉장히 큰 빅 이벤트입니다. 절대 세력들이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대선 정책주에서 급등이 나오는데 나는 어떤 종목이 정책주인지 모르겠다, 정보도 없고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이 타이밍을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오사팔팔 이팔육칠 번호로 정말 내가 함께 동참하고 싶다 하신 분들만 동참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나도 세력 매집주 동참하고 싶은 분들 제 개인 번호로 동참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미대선 정책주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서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당연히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원하는 거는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을 드리면서 아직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응원해 주신 분들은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하고 챙겨드릴 건데, 나는 소통방이 좀 더 필요한 것 같다 하신 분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소통방 요청을 해주시고, 나는 이렇게 세력 매집주가 더 필요한 것 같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동참이라고 남겨주시면 이렇게 한 번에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는 걸릴 수 있다라는 점 미리 양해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또 지금 주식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 시장 변동성 클 수 있겠지만 한 달에 한두 개 정도, 예수금 여유 있으면 두세 개 정도 세력 매집주만 잡아도 수익이 나는 시장, 내 계좌는 우상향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저 역시 주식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대박나길 바라면서 또 응원하고 마지막으로 감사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 좋은 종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